네, 안녕하세요. 앨리스입니다. 오늘은 수제 가루쿡 포핀쿠킨 해볼 건데요. 준비물 소개해볼게요. 먼저 섞을 것, 그리고 가루. 이건 젤로 가루예요. 제가 예전에 랄프 보내오기 했을 때 나온 거고요. 이제 젤로 가루 필요하고요. 뜨거운 물 필요합니다. 제가 이게 두 번이 끊겨가지고 막 섞다가 초록색 물이 <laughs> 되었어요. 뜨거운 물인데 아직 막 그래서 조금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. 이제 먼저 젤로 가루를 2스푼 여기다가 넣어주고 올게요. 부었고요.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거랑 아까 만들어 놓은 거랑 섞으니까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이것보다 물을 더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뜨거운 물을 쭉 부어주세요. 그거에 다 잠기고 조금 더 부어주세요. 이 정도 부어주세요. 그리고 가루가 잘 녹게 섞어주세요. 다 녹았나 확인해주세요. 이게 다 녹아야지 젤리가 되거든요. 조금 더 넣을게요. 섞어주세요. 섞어주신 다음에 근데 얼음이 필요한데 제가 준비물 소개해서 안 소개해서 죄송합니다. 얼음 가지고 올게요. 얼음을 가져와서 넣었어요. 또 섞어주세요. 한 1분 정도 섞어주세요. 섞어올게요. 네, 이렇게 1분 정도 섞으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냉장고에 5분, 10분 정도만 넣어주세요. 네, 지금 냉장고에 넣고 왔고요. 그게 녹는 동안 남은 물로 다시 한번 한 개 더 만들어 볼게요. 여기다가 이거는 한 스푼 넣어줄게요. 네, 이렇게 넣어줬고요. 섞어줄게요. 섞을 거 제가 지금 치웠는데 다시 볼게요. 이제 섞을게요. 위로 찍어서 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<coughs> 네, 죄송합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이것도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게요. 그리고 제가 이게 화가 조금 났는데 그래도 영상을 찍어볼게요. 다 섞어 올게요. 네, 이렇게 5분 지났고요. 갖고 왔는데 이렇게 5분 만했어요. 했는데도 이렇게 탱탱하게. 근데 이게 살짝 이렇게 좀 쏟아지겠어요. 5분밖에 안 해서. 일단 더 하면 더 탱탱해지고요. 이렇게 5분밖에 안 했는데도 이렇게 됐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몰캉 몰캉하고 이렇게 되게 탱탱하지도 않지만 좀 탱탱한 게 그냥 라임 맛이에요. 아, 네, 소리 죄송합니다. 가루가 다 있어가지고. 근데 먹어보니까 맛이 라임 맛도 나면서 탱탱하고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상 앨리스였습니다. 가루국 만드는 거 많이 봐주세요.